안녕하십니까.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표진원입니다. 이번에는 이 영유아기에 생길 수 있는 눈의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눈의 감염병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눈병이라고 흔히 부르죠. 눈병이라는 용어가 참 <laughs> 재밌는 용어인데, 그냥 눈에 병이 생기면 눈병인데, 우리가 결막염이 돼서 이제 눈곱 끼고 눈이 빨개져서 오면은 그냥 눈병이라 그러면 아, 눈병이구나 하고 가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눈병이라고 하는 건 용어는 우리가 흔히 많이 쓰긴 하지만 이제 정확한 용어는 아니죠. 대개 이제 눈 흰자위가 이렇게 빨개지는 병은 결막염입니다. 눈동자 옆에 흰자위 있죠. 하얗게 보이는 데는 이제 결막인데, 이 결막에 염증이 생기면은 이제 결막염이라고 부르죠. 보통 아주 흔하게 생기는 병이고, 살면서 이제 몇 번씩은 다 경험해보는 그런 병이죠. 그래서 결막에 어떤 감염이 돼서 염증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눈이 아프고 가렵고, 근데 꼭 뭐 어떤 바이러스나 세균 감염으로 결막염이 생기는 게 아니라 화재가 났을 때 어떤 연기로 인한 자극, 또 알레르기, 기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뭐 독성 물질이 눈에 들어가서 생기는 그런 결막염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막염 때는 눈물이 많이 나고 분비물도 동반이 되고 하는데, 바이러스든 독성 물질이 씻겨 내려가게 하려고 눈물이 분비가 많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눈이 이렇게 빨개지면 가능한 한 빨리 소아청소년과에 방문해서 눈에 이상이 있는지 확인을 해줘야 됩니다. 바이러스성 결막염이든 뭐 아니면 뭐 세균성 결막염이든 간에 감염으로 인해서 생기는 결막염은 보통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지속이 되죠. 보통 우리나라 부모님들이 그냥 이렇게 연고 같은 거 쓰다가 남은 거 있으면은 집에다 이렇게 쟁여두듯이 안약도 쓰다가 남은 걸 그냥 바로 버려야 되는데, 그냥 집에 뒀다가 다음에 또 비슷한 문제가 생기면 또 쓰려는 경향들이 있어요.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특히나 이제 안약 같은 경우에는 그 개봉한 지 좀 시간이 지나면은 거기가 이제 뭐 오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시간이 지난 안약을 쓰시면 안 되고, 다른 사람이 쓰던 안약도 쓰시면 안 됩니다. 그런 게 오히려 더 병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개봉한 약물, 오래된 약물, 다른 사람이 쓰던 약물은 쓰면 안 된다는 걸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신생아들은 태어나면서 엄마의 산도를 통과하면서 엄마의 산도에 있는 여러 가지 균에 감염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심각한 이제 결막염 또는 각막염, 이런 눈의 감염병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신생아실에서 아이가 태어나면 바로 거기에 안연고나 안약을 넣어서 그 감염병을 이제 생기지 않도록 예방을 하게 되는 거죠. 신생아기 이후에 생긴 이제 눈 감염은 눈이 보통 빨개지고 고름 같은 분비물이 이렇게 거기에 끼고 지저분한 눈곱도 끼고 하게 되죠. 또 아이가 굉장히 불편해하죠. 가렵고 따갑고 막 뭐가 자꾸 끼니까 굉장히 불편할 수 있는데 그렇게 심각한 눈의 감염은 없다 라는 거죠. 보기에는 좀 심각해 보여도 그렇게 아주 심각한 눈의 감염은 없다라는 것을 기억해 두시고 너무 이렇게 불안해하거나 당황해 하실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보통 이제 세균 감염이 의심되면 항생제 안약이나 연고를 쓰게 되고, 바이러스성 결막염 같은 경우는 이런 이제 항생제 안약이 그렇게 큰 도움은 되지 않지만 2차 감염이 우려된다든지 할 때는 또 처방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알레르기성 결막염이나 이런 거는 전염은 되지 않지만 이 감염성 결막염, 특히나 이제 유행성 각결막염, 또 아폴로 눈병 이런 그 바이러스성 결막염 같은 경우에는 그 전염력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약물을 투여하는 것 이외에는 아이의 눈과 접촉을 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아이한테 뭐 안약을 넣어준다든지 해서 아이의 눈과 어느 정도 접촉한 후에는 반드시 손을 철저하게 씻어서 부모 스스로가 감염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유행성 결막염이 있는 아이들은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 보내면 안 되겠죠. 이런 결막염은 보통 약물을 사용하고 24시간이 지나면 또는 이제 이 분비물과 이런 빨개진 눈이 정상으로 돌아오면 전염되지 않기 때문에 이 이후에는 이제 어린이집이든 유치원이든 가면 되는데, 보통은 집에서 그렇게 부모님이 판단을 해서 보내기는 좀 어렵고 소아청소년과에 와서 아, 이제 전염력이 없어졌으니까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 가도 되겠습니다 하고 어떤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은 또 확인서를 필요로 하죠. 그래서 확인서를 받고 보내는 것이 좋겠습니다.